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지혈증과 관련된 건강 이야기, 그리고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한 지혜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에 관심을 가지게 되죠. 혈액 속 지방이 많아져 끈적끈적해지고 그로 인해 동맥경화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고지혈증은 반드시 관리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지혈증 환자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둘째, 혈관 건강에 좋은 운동. 마지막으로 건강을 지키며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지혈증 환자가 무조건 끊어야 할 최악의 음식. 고지혈증은 말 그대로 혈액 속 지방이 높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느냐입니다. 1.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튀김 요리, 패스트푸드, 도넛, 과자 같은 음식들은 기름 속에서 오랫동안 조리되면서 트랜스 지방이 생깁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여 결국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특히 마가린, 쇼트닝, 가공 버터 같은 식품 속 트랜스 지방은 혈관의 독이라고 불릴 정도로 해롭습니다. 고지혈증 환자라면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2. 붉은 고기와 가공육, 삼겹살, 소고기의 기름진 부위, 그리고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도 좋지 않습니다. 포화 지방이 많아 혈중 콜레스테롤을 쉽게 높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기를 자주 먹는다면 고지혈증은 물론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3. 달콤한 유혹, 설탕. 여러분, 고지혈증은 기름진 음식만 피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과도한 설탕 역시 혈액 속 중성지방을 높여 고지혈증을 악화시킵니다. 달달한 음료, 케이크, 빵, 아이스크림 같은 음식은 당분이 많아 혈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4. 술. 술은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을 촉진해 고지혈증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맥주나 소주처럼 자주 마시기 쉬운 술이 문제죠. 한두 잔쯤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쌓이면 어느새 혈관이 손상되고 지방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고지혈증 환자가 무조건 피해야 할 음식은 튀김과 패스트푸드, 가공육, 단 음식, 그리고 술입니다. 혈관을 위해서는 식습관 관리가 절반 이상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고지혈증에 좋은 운동. 음식만 조심한다고 고지혈증이 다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운동은 혈액 속 지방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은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체지방이 줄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무리할 필요 없이 약간 숨이 찬다 싶은 속도로 꾸준히 걸어보세요. 그리고 무릎이나 관절이 불편한 분들에게는 자전거 타기도 좋은 운동입니다. 실내 자전거든 야외 자전거든 다리 근육을 쓰면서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 속 지방을 효과적으로 소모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수영입니다. 수영은 전신 운동으로 혈관뿐 아니라 심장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체중 부하가 적어 관절이 약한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땀 흘리며 걷기 힘들 때 수영을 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력 운동이 중요합니다. 근육은 혈당과 지방을 소모하는 공장이라고 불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면 지방이 쉽게 쌓이게 되죠. 따라서 가벼운 아령이나 밴드를 이용한 근력 운동도 꼭 병행해야 합니다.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운동을 하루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지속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혈관 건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행복한 노후를 위한 마음가짐. 이제 마지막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 위에 얹어야 할 가장 중요한 주제, 바로 행복한 노후입니다. 건강한 몸은 행복한 마음을 만들고 행복한 마음은 다시 몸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관리의 최종 목표는 단순히 수치 개선이 아니라 행복한 삶이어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습니다. 웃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하루에 한 번은 꼭 웃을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나이가 들어 혼자가 되면 마음이 약해지고 건강도 나빠집니다. 친구, 가족, 이웃과의 소통은 마음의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함께 식사하고 함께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노후에 가장 중요한 건 배움과 취미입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은 뇌를 자극해 치매를 예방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결국 행복한 노후란 균형 잡힌 식습관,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조화를 이룰 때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고지혈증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 혈관 건강에 좋은 운동, 그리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지혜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